고생 많았습니다.
대파 가격이 팔백칠십오 원이면 한 얼마가 아닌가요?
What? No way!
오? 팔백칠십오 원? 어머, 대파가 팔백칠십오 원이야. 어머, 어디야? 어디야? 와.
여기 시장처럼 주식시장도 힘들어요. 진짜 좀 회복시켜주세요. 진짜 좋겠습니다.
와, 이게 이게 싸니까.
노동개혁 중단하고 민영화 멈추세요. 노동개혁 중단하고 민영화 멈추세요.
국민들도 살려주세요. 국민 살려주세요. 국민 살려주세요.
나와 나와. 잠깐 잠깐. 아니 당신들 뭔데 장사방에 가뜩이나 힘들어 죽겠는데 서민들이 살기 얼마나 힘든데. 나와.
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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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파.
못 참겠다 심판하자.
행복한 교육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어린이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론개혁 해내겠습니다.
의료 돌봄 현장 개혁하겠습니다.
기후위기, 식량위기, 지역위기 극복하겠습니다.
행복한 사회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경제 강국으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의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검찰 정권 종식시키겠습니다.
밥상물가 안정시키겠습니다.
대한민국 일과 삼 회복시키겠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대한민국 일삼 회복 더불어민주연합이 하겠습니다. 기호 삼 번 더불어민주연합에 누구보다 먼저 투표해주세요.